나의 영혼아 거룩한 주 이름 송축할지어다. 나는 주님만을 찬양하리 주님만 찬양해. 나의 영혼아 거룩한 주 이름 송축할지어다. 나는 주님만을 찬양하리 주님만 찬양해. 주님만 찬양하리라. 존귀와 권능 가득한 크고 놀라우신 주님, 구름으로 수레 삼고 저 바람 날개 삼아 놀라운 일 행하신 주 지혜로 만드셨네. 저 밤의 달과 별 빛나는 밝은 해 공중의 새들의 짐승들 그의 형식 활동 없이 산과 골짜 강과 바다 모두 주의 영광 찬양하라. 나의 영혼아 거룩한 주 이름 송축할지어다. 나는 주님만을 찬양하리 주님만 찬양해. 나의 영혼아 주 이름 송축할지어다. 주께 노래하라 주께 노래하라 거룩한 주 이름 찬양하라.
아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귀히 사용하시는 종들은 선교사님들입니다.
우리 이용규 선교사님뿐만 아니라 전 세계 땅끝까지 나가서 생명을 내걸고 헌신하는 선교사님들이야말로 우리가 귀중히 아껴야 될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선교사님들을 아끼지 않으면은 누가 아껴줄 사람 없습니다. 또 고생은 많이 하는데 본국에 돌아올 때 우리 믿음의 크리스찬들이 아주 열렬하게 환영의 박수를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이용규 선교사님 나올 때 다 같이 stand up해서 한번 아주 열광적으로 한번 박수 한번 합시다. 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은 쓸쓸하거든요. 그래서 본국에 와서 좀 교회들 돌아갈 때 다닐 때마다 좀 이렇게 박수를 좀 한번 받고 또 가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나오실 때 stand up cheer 박수 세 번씩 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박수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중에는 아유, 저 험한 땅에 가서 고생이 많겠다 하시지만 실은 저는 여러분들 보면서 야, 이 험한 땅에서 고생이 많으시구나 생각이 더 들어요. 네. 저도 미국 생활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미국 생활을 아는데요. 실은 선교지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도요, 몽골을 많이 그리워하고요. 어떤 분들이 인터뷰하면서 저한테 아니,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어요? 그러면 저는 아유, 예, 험한 한국 땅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근데 그게 장난스러운 말이 아니라 진심이에요. 제가 나와 보니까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그리고 그냥 하나님 뜻 가운데 거하면서 사는 것이 이렇게 사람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하는구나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오히려 이 땅에서 참 살아가시느라고 버거운 걸 많이 봐요. 그죠? 렌트비다, 모기지다, 그거, 그다음에 애들 학자금 내랴, 허리가 휘시죠? 예. 또 여기서 그 기대 수준에 맞춰서 경쟁하려니 얼마나 힘들어요. 예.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좀 더 위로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떤 분들은 어떻게 거기까지 그 험한 땅에 갈 것까지 그곳에 가게 되기까지 결정하는데 참 어렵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물어요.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맛본 분이라면 그 부분이 그렇게 이해가 안 되지 않을 겁니다. 네, 맛보셨나요, 여러분? 자, 같이 기도하고 말씀 보려고 하는데, 말씀 먼저 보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평소에 제가 나누던 말씀하고는 다른 것들을 주시네요. 예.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가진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멘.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비록 짧은 만남이지만 이 가운데 하나님 개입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뒤집어야 될 것을 뒤집게 하시고 우리 마음밭에 갈아져야 될 부분들이 갈아지게 하옵소서. 아직 딱딱하게 굳어있는 흙들을 주님 깨치시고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